제십칠 강 항공정보 업무 일반입니다. 예, 항공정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항공기 운항의 안전성, 정규성, 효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예, 비행정보구역 안에서 비행하는 우리 사람들한테 제공하는 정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항공정보라는 것은 아주 필요한 것들이니까, 그래서 항공정보 업무는 항공 항행 안전과 질서 및 효율을 위하여 필요한 항공정보와 자료를 제공할 책임이 있는 기관의 지정 관할 구역 내에서 수행되는 업무다. 예, 여기서 항상 나오는 것이 안전, 질서, 효율 뭐 이런 것들이 항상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항공정보 업무의 목적은 항행의 안전과 질서, 효율, 방금 나왔었죠. 항상 나오는 게 안전, 질서, 효율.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있으며 제공된 정보는 적절성, 어, 적절해야 한다. 적절한 건 뭐 시기, 시기적으로도 맞아야겠고, 어, 어떤 행동에 대해서도 적절해야 한다. 이제 그런 것들이겠죠. 적절성과 품질의 확보 및 적시성, 여기 적시성, 시간에 맞아야 한다. 시간이 지나버리거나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이제 항공정보 간행물이라는 게 있는데, AIP, 보통 에이아이피가 나오는데, 어, 여기서 말 그대로 항공정보, Aeronautical Information Publication이니까 항공정보 간행물입니다. AIP, 이렇게 에이아이피라고 이렇게 많이 하니까. 우리나라 항공정보 간행물은 한글과 영어로 된 단행본, 뭐 한글로 되어 있는 것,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인데, 뭐 세 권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필요에 따라서 보면 되는 거고, 항공정보 간행물 수정판이란 건 뭐냐? 여기서 항공정보 간행물에 수록된 정보, 어떤 영구적인 변경사항을 수록한 겁니다. 어, 정보 간행물을, 어, 수시로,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낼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어, 어떤 수정해야 할 사항이 있으면, 어, 일시적인 것은 아니고 영구적으로 변경될 사항, 이런 것은, 어, 수정판에다가, 에, 넣어서 우리가 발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항공정보관리는 이제 어떤 이카오에서 어떤 결정해 준 거니까, 우리나라가 가입할 때가 천구백오십삼 년도죠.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하면 저는 외우기가 쉽습니다. 제가 오십삼 년생이니까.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 국토교통부에서, 어, 어떤 정보를 수집하고 책임을 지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어, 업무를 우리가 천구백오십삼 년도부터 하고 있습니다. 항공정보관리는. 그 다음에 수정판 다음에, 어, 특별판이라는 게 있는데, 어, 그 뒤에서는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이제 보충판입니다. <clears throat> 항공정보 간행물 이제 보충판이란 게 뭐냐? 삼 개월 또는 그 이상 장기간의 일시 변경과 내용이 광범위하고 도표 등이 포함되어 운항에 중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정보를 항공정보 간행물 황색 용지를 사용하여 노란색으로 이제 구분이 되게 노란색 용지를 사용하여 보충판으로 발간한다. 조금 전에 했던 어떤 저 간행물에서 수정판은 영구적으로 변경되는 것인데, 어, 항공정보, 어, 간행물을 발간할 수 없으니까, 그 수시로 발간할 수 없으니까, 어, 영구적으로 수정은 해야겠지만은, 어, 정기적인 발간이 아니니까 그럴 때는, 어, 수정판이라 해가지고 삼 개월, 여기에서 삼 개월이 아니고 아무튼 영구적으로 바, 바뀐 것 중에서 책을 정기적인 발간 시기가 아닌 경우는, 어, 수정판 해가지고 나온다 했습니다. 영구적인 변경사항은 수정판. 그 다음에 삼 개월 정도, 뭐 그 정도 어떤 변화한 것은 보충판, 어, 보충판, 수정판, 보충판, 이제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항공정보 회람이라는 게 있습니다. 회람은, 어, 에이아이피나 노탐으로 전파될 수 없는, 에이아이피는 여기서 말했던, 어, 뭐예요? 조금 전에 말했던 에이아이피는 항공정보 간행물이죠. 항공정보 간행물이나 노탐, 노탐은 우리가 여기서 정보, 항공정보죠. 어, 여기서 전파될 수 없는 행정사항에 관한 항공정보, 어, 회람이라는 거 말 그대로 돌려본다 그런 식이니까, 어, 약간 좀 떨어지고 그때그때 필요한 내용들이겠죠. 그 다음에 항공고시보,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항공고시보죠. 방금 얘기 나왔던 노탐, 항공고시보. 항공기의 항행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항공시설과 업무, 절차 또는 장애 요소의 신설과 상태, 변경에 관한 정보를 수령하는 공고문이며 비행에 관련 있는 직접적인 항공정보를 전달하고자 할 때 발행한다. 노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비행하기 전에, 어, 그 지역 해당되는 노탐을 먼저 확보를 해야 한다. 필수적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이제 가-, 이제 가끔 나오는 겁니다. 각 항공고시보는 매년 새로운 일련번호로 발행하며 해가 바뀌면은 일 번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뭐 이월이죠. 그러면은, 어, 이천이십 년도까지 나온 것은 그가 이천 번이 나왔든 오천 번이 나왔든 관계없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하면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일 번부터 다시 나갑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끔 보면 용어가 애매하게 나온 데 있는데 그거 무시하시고 무조건 해가 바뀌면은 일 번부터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유효한 항공고시보 확인을 위한 항공고시보 대조표는 매월 일 일에 발행한다. 고시보가 수시로 바뀌니까 그때그때 대조표는 매월 달마다 일 일에 발행하고 평문으로 작성된, 평문이란 말은 우리가 보통 쓰는 말을 평문이라 합니다. 우리 항공에 쓰는 어떤 전문 용어가 아니고 평문으로 작성된 월간 항공고시보 개요서는 매월 초순에 발행한다. 대조표는 무조건 일 일, 그 다음에 개요서는 초순에 필요할 때 한다 이겁니다.
자, 항공고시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고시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모든 정보가 있고, 그 다음에 매년 새로운 일 년 번호 일 번부터 다시 시작한다. 뭐 대조표는 여기까지는 별로 어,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무튼 고시보는 어, 매년 일 번부터 다시, 다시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가 연도 표시가 나오고 일 번부터 나옵니다. 나중에 뭐 자세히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공항정보 자동 방송 업무다. 이것은, 이것도 보면은 우리가 비행 이론이나 그런 데서도 가끔 나오는데, 예, 비행 활동이 많은 특정 공항지역에서 계속적으로 공항정보를 어떤 제공하기 위해서 지정된 어떤 주파수에다가 녹음을 해 놓습니다. 녹음을 해 놓고, 어, 그 정보를 계속 방송하는 걸 말합니다. 그냥 방송만 하면은 필요한 사람들은 그 주파수에 맞춰서 들으라 이제 그 얘기죠. 계속 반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ATIS 정보라는 것은, 어, 최신 뭐 기상정보, 조금 전에 ATIS 정보는 나왔었죠. 최신 기상정보라 할지 아니면은 기상정보에 포함되는 이제 운고, 구름이 지금 뭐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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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피트 이상에는 구름이 껴있다. 시정, 시정이 앞에 보이는 뭐 전망이 뭐 일 킬로미터다. 뭐 아니면 뭐이다, 이천 피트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시정 장애물은 뭐다. 기온, 풍향, 풍속 이런 식으로, 또는 계기 접근 절차, 사용 활주로 이런 것들이 ATIS 정보입니다. 그 다음에 비행전 정보 회보, 뭐 피아이비라 했는데 이것은 이제 어떤 NOTAM 요약이나, 어, 긴급한 정보 이런 것을 이제 비행 승무원들한테 미리, 어, 어떤 전문 용어라기보다는 대개 요약해서, 어, 돌려볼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행전 정보 회보, 이것은, 어, 그때그때 어떤 노탐에 대한 요약 또는 긴급한 정보 이런 것을 승무원들이 볼 수 있도록, 어, 일반 문, 어, 문서로, 평문으로 해주는 겁니다. 유효 항공고시보 대조표와 목록. 이것은 이제 항공고시보 어떤 월간 유효 항공고시보 대조표는, 어, 항상 여기에서, 어, 웹사이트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항공정보실과 할 필요 없이 웹사이트에 있으니까 보면 되고, 그 외의 발간물들은 어떤 우편으로 발송이 되니까 필요하면 그때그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등록을 해서. 어, 여기까지가 이제 어떤 문서에 대한 어떤 요약입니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항공고시보는 노탐입니다. 노탐, 노탐. 이건 앞으로 계속 나오니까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얘기 안 해도 알겠죠. 항공고시보는 항공기 비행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항공정보를 종사자에게 신속히 전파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 발행한다. 다음 중 발행 기준에 부합되지 않는 것은 일 번 노탐으로 총칭하고 있으나 노탐, 스노탐 등으로 구분된다. 일반적으로 노탐인데 어떤 이제 눈에 대한 것, 스노우, 어, 눈에 대한 것은 이제 특별하게 아주 발행, 발견한 경우일 때는 스노탐 이렇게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일시적인 변경 내용이 삼 개월 이상 장기간 지속될 때는 어떻게 나 있어요? 이건 아니죠. 장기간 지속될 때는 항공정보 간행물 보충판이라 했죠. 보충판에다 한다. 그 다음에 직전, 그러니까 이 번이 틀린 겁니다. 직접 비행에 관련 있는 항공정보를 전달하고 할 때 발행한다. 맞고. 그 다음에 각종 항공, 에, 고시보는 매년 새로운 일련번호로 발행한다 했죠. 일 번부터. 현재 유효한 항공고시보 확인을 위해서 대조표는 매월 일 일에 발행한다. 어, 다 맞습니다. 이 번만 틀립니다. 삼 개월 이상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는 노탐, 여기서 노탐이 아니고 항공정보 간행물 보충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항공정보 간행물에 수록된 정보 후 영구적인 변경사항을 수록한 공고문은 뭐냐? 영구적인 변경사항으로 했어요. 간행물 수정판이죠. 수정을 했으니까, 영구적으로 수정했으니까 수정판. 자, 삼 개월 또는 그 이상 장기간의 일시 변경과 내용이 광범위하고 도표 등이 포함된 운항에 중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정보를 항공정보 간행물 황색용지란 말 나왔었죠. 황색용지, 노란 용지를 사용해 발행한 것이 뭐였냐? 어, 보충판이었습니다. 보충판. 황색용지는 보충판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